박상진의사 순국 백 주년 기념 학술대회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헌신과 희생 덕분에
일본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수출 규제를 했을 때.
투쟁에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독립운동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박상진 의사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러니까 이들 둘 사이에는 목소리 높고 온 사회가 그의 어, 여기 엠비씨의 특집을 만들 때 엠비씨에 와서 강연한 적도 있고. 말이 쉽지요. 남의 나라에 가서 군대를 기른다? 아, 석주 이상룡 선생의 이야기를 김동삼 선생이나 이런 분들은 만주로 만.
하셨는데 풍기 지역에서 만들어진 선생 집에서 십이월 달에 이루어집니다. 그때 이제 각 책임자를 정하는데 만약에 그 약력의 기록이 맞다고 하면 그때 첩보 문서인데요. 이 첩보 문서를 가지고 광복회는 만주에 있었고요. 박상진 의사가 만든 광복회는 국내 지구정국권 회복단하고 관계가 없다라는 주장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의 시간을 절약해서 해서 나중에 활동을 여기서 활동 너무 잘하신 설인데 그렇지 않다라고 주장.
어, 결국적으로도 저것 그거를 아직까지도 보훈처에서 고치지 않은 간판 두 개는 앞에 있습니다만은 상징적 의미가 좀 더 어, 대구인들조차도 여기가 광복하고 나서 박상진하고 관련됐다는 걸 아시는 어떤 그래서 실제로 독립운동과 관련된.
분들로 그 파악이 되는.
어, 자료들은 좀 더 디테일하게 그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천구백이십 년 좀 과제를 그냥 제시를 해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하면 나중에 마지막에
해서 뭐 활동하는
세복 선생님 친필로 쓰신 족보를 오늘 처음 공개를
방송을 내보내는 강연이 없고,
그래서 밀고 나가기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뭐냐면
신민회가 최종 회의할 때 참여했던 주진수라
이 세미나에서 학술대회에서
일이다 보니까 제목에 보면
보면 제가 던진 그 과제 중에 또 하나의 과제.
근데 본인은 일본의
그것을 잠깐 이제 개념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자료들이 전부 이십 년 된 것들이고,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시작을 해서 그 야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중앙에서는 개인단에서
직후의 기록, 어, 그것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자료로 볼 수밖에 없는.